그대로 부케를 올려서 향기 한번 맡아볼게요. 향기 한번 맡아보시고, 그렇지. 좋아요. 부케 좀만 돌려줄 수 있어요. 뒤쪽으로. 그렇지. 자, 향기를 살짝 맡으면서 살짝 나의 부케 이런 느낌으로 흐뭇하게 웃어줄게요. 그렇지. 아유, 잘하시네. 지금 같은 미소가 좋아요, 신부님.
좋아,
그래, 여기만 벗겨줘.
맞아요.
자본주의적 미소 진짜.
신부님이, 아, 신랑이 있어요, 근데.
아이고
있어요.
오케이, 좋다. 그대로. 자, 신랑 이렇게 손 잡고는 살짝 이렇게 편안하게 신랑님. 네.
편안하게.
네, 자세 똑바로 잡고.
나 완전 가짜 같지?
오케이, 좋다. 그대로. 자, 신랑님 고개 조금만 이쪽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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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대로. 잘한다, 잘한다. 저 카메라, 여기 카메라. 그대로.
잠시만. 자, 웃어주시고. 자, 그대로. 자, 미소 살짝. 자, 그대로 하나, 둘. 자, 빵긋빵긋 웃어주세요. 그렇지. 바라도 보시고 서로. 그렇지. 자, 신랑님이 거기서 <laughs> 신랑이 거기서 잡은 손을 따뜻하게 이렇게 가슴에 살짝.
뭐 짠다고?
그렇지.
살짝, 살짝.
살짝. 아, 살짝.
살포시.
네, 다 오지.
몸 방향을 조금 돌리면 편하지 않을까요? 오케이, 좋아요. 자, 그렇지. 자, 영상도 있으니까 살짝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올릴게요.
아, 오케이.
주머니에 손 넣은 상태로 거기서 천천히 이렇게 내리면서 따뜻하게. 따뜻하게. 그렇지. 자, 신부님도 부케로 입을 살짝 가리면서 아이 좋아 하면서 좋아해요. 그렇지. 그만 찍고 싶어요? 신랑님이. 그렇지. 바람이 부는구나. 그러면 바람 부니까
엄마다.
같이 잡자. 부케랑 베일을 같이 잡아줘요. 좋아요. 여기 좀 낮출 수 있을까요?
오. 엄청 작아요?
네, 좀만 잡아주세요. 자, 신부님 거기서 골반이 살짝 신랑님 쪽으로 갈 수 있어요. 몸이 이쪽으로 좀 기울어지게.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딱 있잖아요. 거울이라 생각하고 여기서 이렇게. 아, 맞아요. 살짝 우아한 라인이 살게. 자, 그대로. 자, 웃어주시고. 아, 하늘 파랗다.
아, 하늘 파랗다.
뭐야, 더 웃어. 더 웃어.
그렇지. 자, 좋아요. 자, 그대로. 자, 하나, 둘.
자본주의 미소까지 자본주의 미소.
자, 거기 실장님 거기 와이드라 나와요.
한 장이 많아. 야, 역동적으로 찍어.
자, 좋아요. 그대로 하나, 둘.
역동적으로 찍으란 말이야. 더 역동적으로 찍어.
자, 웃어야 돼요. 웃는 게 좋아요. 그대로 하나, 둘. 자, 신부님 부케 바라보고 신부님만. 그렇지. 신랑이 카메라 바라보고. 자, 좋습니다. 신랑이 부케를 딱 올려줘요.
올려주시고.
그렇지. 웃으면서. 오케이, 됐습니다.
후회하지 마라. 얌전히 있을게.
네.
야, 야한 치마 입었네.
자, 여기 바라보시고. 자, 좋습니다. 자, 그대로. 자, 행복하게, 행복한 날이니까. 그대로 하나, 둘. 한 번만 더, 하나, 둘. 양쪽에서 귀엽게 하트 한번 날려주실 거예요. 자, 좋아요. 그대로 양손으로 친구분은. 친구분 양손, 양손. 자, 그대로. 자, 하트 하나, 둘. 감사합니다.
따로요, 같이.
일단은 둘. 자, 화목하게. 자, 하나, 둘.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님은 그대로 계시고요. 아버님은 친구 맞이하러 가세요.
나가면 되죠?
자, 어머니 카메라 바라보시고. 자, 좋습니다. 신부님, 손을 왼손 그냥 부케를 잡고 있으세요. 자, 좋습니다. 그대로. 자, 하나, 둘. 한 번만 더 그대로 하나, 둘. 서로 한번 바라보고 가실까요? 자, 서로 바라보시고. 감사합니다. 어머님 잠시 그대로 계시고요. 우리 아버님 모실게요.
아, 뺐다.
자, 손을 놓고 양가의 중립을 딱 지켜주실게요.
아, 네. 중립을.
네, 중립을 딱 지켜주시고.
어떻게 해야 돼?
자, 좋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그대로 할게요. 자, 좋습니다. 자, 그대로. 자, 미소 한번 환하게 지어주시고, 하나, 둘. 자, 한 번만 더. 그대로 하나, 하나, 둘. 우리 양가 어머니 박수 한번 쳐주실게요. 박수. 우리 신부님도 한 번씩 화답을 해주실게요. 화답을. 자, 아니요, 어머니도 바라보셨다가 우리 엄마도 바라보고. 감사합니다. 어머님 그대로 계시고요. 어머니는 하객 맞이하러 가실게요.
아니, 누가.
아, 저기 잘 찍어요?
아니, 아, 그래?
아버님 계시고요. 자, 좋습니다. 우리 따님 한번 포근하게 한번 해주실게요.
뒤로 이렇게 안아줘.
네, 뒤로 안아주세요. 면사포 안쪽으로 해서 살짝 안아주세요. 자, 됐습니다. 그대로. 자, 하나, 둘. 자, 화목한 가정으로. 그대로 하나, 둘. 감사합니다. 이제 아버님만 일어나 주시고요. 네, 어머님이랑 촬영할게요. 어머님 이렇게 보듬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신부분들 오실까요?
오, 어머머머머. 아, 진짜 완전
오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자, 마스크만 뒤에 딱 숙여주시고. 두 분 너무 약간 굳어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자, 좋습니다. 몸 좀 풀어주시고. 그렇지. 자, 그대로 하나, 둘. 자, 카메라 보고 활짝 웃어줘요. 하나, 둘. 한 번만 더 그대로. 하나, 둘. V도 한번 해주시고. 어색한 V, 어색한 V. 자, 그대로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저희 잠깐 셀카 한 번만 여기 봐, 여기, 여기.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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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보톡스 때문에 안 돼. 배워, 배워, 배워.
자, 촬영하실 분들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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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빠르게 오시죠, 빠르게.
너네 와, 너네 와. 시간 없어. 빨리, 빨리 와. 몇 시야? 몇 시야? 뭐야, 빨리 빨리 찍어야겠다.
자, 그 친구분들 좀 앞으로 나와주실까요? 좋습니다. 자, 그대로. 자, 하나, 둘. 자, 한 번만 더 그대로 하나, 둘. 우리 신부님 보고 주접 한 번 떨어주세요, 주접. 어머, 너무 이뻐! 이러면서. 박수! 감사합니다.
아, 어, 맞아. 두 분 맞아. 아, 그래? 데리고 애기 오긴 왔는데. 아, 나 애기도
자, 신부님보다 뒤로 가지 마시고.
아, 맞다.
마시고.
같이 오자.
자,
이리 와, 빨리.
애기랑 같이.
같이 찍어줄까? 개야. 개. 강아지.
혹시 보영이.
엄마 있어, 괜찮아.
자, 좋습니다.
네가 빼야 되잖아.
자, 그대로 조금만 다가오실 수 있나요? 좋습니다. 자, 그대로. 자, 하나, 둘. 한 번만 더 밝게 웃으면서. 자, 하나, 둘. 우리 애기도 여기 삼촌 보자. 안녕. 감사합니다.
나 때문에 안 돼.
나 너무 힘들어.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내일 노지영 아빠가 내일 비행기 태워줄게.
옆에 앉아주세요.
왜?
자, 좋습니다. 앉을 수 있으면 앉으시는 게 좋을 것
수영이 우는 거 찍자.
애기는 괜찮아요. 자, 어른들만 카메라 바라보실게요. 자, 좋아요. 자, 그대로. 아빠한테 가자. 자, 좋습니다. 신랑이 붙어주시고. 자, 하나, 하나, 둘. 한 번만 더. 하나, 둘. 하트도 한 번씩 날려주시고. 하트.
나 얘 놔도 되나?
하트 그대로 하나, 둘. 감사합니다. 애기 웃었어요.
진짜요?
네.
아니 공주님. 아니 더 이쁘잖아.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자, 좋습니다. 우리 애기도 조금만 이쪽으로 가까이 오자.
와, 이거 뜯어버렸다.
좋습니다. 자, 그대로. 자, 환하게 웃어주시고. 자, 하나, 둘. 자, 한 번만 더. 애기도 한번 웃어줄까? <laughs> 자, 좋아요. 그대로 하나, 둘. 하트도 한 번. 그대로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왔어요.
광현이
네. 안녕하세요.
얘가 공주님하고 사진 찍고 싶다고 그랬어.
그래서 왔어요. 아, 진짜요? 이거를.
자, 좋습니다. 자, 좋아요. 자, 그대로. 안녕. 귀엽게 안녕 한번 해줄래? 웃어줘요. 안녕. 하나, 둘. 네, 하트 할 수 있어? 하트? 하트 할 수 있어? 자, 아이 귀엽다. 자, 그대로 하나, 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 와줘서.
네, 들어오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빛나리 팩스 오고 있어요.
사진 찍으면 안 돼요?
빨리 오세요.
찍고 또 찍으셔도 괜찮아요.
잠깐만. 자, 여기 찍고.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좋습니다. 조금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고맙습니다. 네.
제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자, 좋아요. 일단 카메라 먼저 보시고. 자, 그대로. 자, 하나, 둘. 자, 한 번만 더. 그대로 하나, 둘. 감사합니다.
지금 보톡스 때문에 잘 못 웃어요, 지금. 셀카 한번. 됐다. 감사합니다. 사진 찍자, 사진, 사진, 사진.
자, 우리 친구분 들어오시죠. 다 같이 들어오세요. 다 같이 들어오세요.
진주는, 야, 프로필 당장 진주 되겠는데?
자, 우리 두 분은 양쪽에 서주시죠. 글라스 이쪽으로. 자, 조금만 가까이 다가오세요. 이렇게. 자, 좋습니다. 자, 그대로. 근데 다 너무 뒤로 가셨는데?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올 수 있지.
자, 앞으로 나오세요.
내가 신부야. 내가 신부라고.
자, 신부님이 오른쪽 신부님 팔짱 한번 낄게요. 오른쪽 신부. 네, 팔짱 한번 끼고. 좋습니다. 자, 그대로. 하나, 둘. 자, 다 같이 박수 한번 칠까요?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얼른 팔아요.
우리 촬영 못하신 분들 얼른 들어오시죠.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예경아, 가방 좀 줘. 하연아, 울지 말고.
우리 팀장님이랑 같이 찍자. 아이고, 아이고, 아연아.
그냥 울면서 찍을게요.
오면서 찍어요?
우는 거 그냥 찍을게요.
어디 봐요?
여기 보세요, 여기.
오세요. 같이 찍어요, 같이 찍어요.
빨리 멤버끼리 찍어요.
자, 양쪽에 앉아주시고. 좋습니다.
김우석 빨리 와.
빨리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민정이 빨리 와.
여기 살짝 걸터 앉을 수 있어요? 저기.
아, 나 여기 1년 차였잖아. 나 팔로우란 말이야.
자, 좋습니다. 자, 그대로. 네, 애기는 그대로 울고. 자, 하나, 둘. 다 같이 하트. 그대로 하나, 둘. 어휴, 그렇네. 자, 마지막 박수.
축하해.
감사합니다.
정신이 없어. 머리 펴야 돼?
그러니까 1년차 된 것 같아.
진짜 감사해요. 빨리 빨리. 지훈이랑 어디 갔지? 유경이 왔거든. 유경이가 너 오는 거 기다리고 있어. 아, 그러면 아직 안 찍었어. 연락해 데리고 와줘. 선생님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 잠깐 이모님들이랑 사진 찍고 비비지 마시고요. 아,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사진 한번 남기고 가시죠. 아, 충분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대로. 좋아요. 살짝 이렇게 보듬어 주세요. 자, 그대로. 자, 하나, 둘. 축하해. 활짝 한번 웃어주세요. 그대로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조심하세요. 이거 언제 찍을 거야, 나랑 사진? 이게 뭐야? 아니, 안 할래, 안 할래. 괜찮아. 우리 둘이 찍어야겠다.
그러니까 일단은 1년차의 중책을 맡고.
너무 왔대, 왔어.
자, 좋아요.
야, 너무 예쁘다.
자, 환하게 웃어주시고 조금 앞으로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그대로 자, 하나, 둘. 한 번만 더. 하나, 둘. 우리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축하한다고 박수.
축하해. 나만큼 행복해 잘 살아.
그럴게, 고마워.
감사합니다.
야, 너무 예쁘다. 아, 셀카 찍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찍고, 찍고, 찍고. 고마워. 아이고.
자, 조금 앞으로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 그때랑 다르지 않아.
신부님이 팔짱 좀 껴줄게요. 네, 좋습니다. 그대로. 자, 하나, 하나, 둘. 한 번만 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안 하나도 안 괜찮아? 한 개.
아니, 선생님 다 왔어. 선생님 진짜 지금 찍은 거야.
아, 진짜. 아, 서운이 왔다, 서운이 왔다.
지금 다 왔어요.
자, 좀 앞으로 나와주실까요? 자, 감사합니다. 그대로 신부님 팔짱 낄게요, 팔짱. 신부님이.
아, 내가.
아, 신부님이. 좋습니다. 그대로 자, 하나, 하나, 둘. 한 번만 더 밝게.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우야.
어떡해, 고마워 와줘서. 어머 어머, 애기랑 같이 오셨다.
네, 앞으로 살짝만 나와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신부님 팔자 다 낄게요. 좋아요. 자, 그대로. 자, 미소 밝게. 자, 하나, 둘. 자, 한 번만 더. 그대로 하나, 둘. 감사합니다.
고마워. 애들 어디 있어? 아, 오고 있어? 안녕. 아이고, 너무 귀엽다. 머리 왜 이렇게 시원하게 하고 왔니?
자, 좋아요.
어떡해.
자, 그대로.
진짜 감사해요.
자, 좋습니다.
나도 손잡을래.
자, V 한번 해보자. 귀엽게. 자, 그대로. 자, 하나, 둘. 한 번만 더. 자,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부님 혹시 부케 박스 버려드려도 될까요?
네.
오면 같이 찍어요.
아, 그래, 그럼 이따가. 저리 가.
자, 촬영하실 분들 얼른 들어오실게요.
야, 나 찍는다. 빨리 딱 가야 돼. 오.
들어오실게요, 먼저.
찍으세요.
자, 앞으로 좀만 나와주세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좋습니다. 앞에 걸터 앉아주실래요?
보톡스 때문에 잘 못 웃어.
자, 좋습니다. 자, 그대로 미소. 자, 하나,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박수 한번 치고 갈까요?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들어오실게요.
이상하다.
자, 좋습니다.
아, 저 공주님이랑 사진 찍어야 되는데.
자, 지금 오른쪽 친구분 팔짱 낄게요.
그니까.
아, 좋아요. 자, 그대로. 자, 카메라 보시고. 자, 하나, 둘. 자, 밝게 그대로 하나, 둘. 감사합니다.
아, 웃기 힘들어. 공주님 빨리 오세요, 공주님. 공주님 빨리 오세요. 우리 다 같이 찍자. 빨리 6층 오세요, 6층 오세요. 6층 오세요.
한 명 더 앉을 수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앞에 앉아주시고.
어머, 아니 공주님이잖아. 이리 오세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 있어요. 여기서, 네, 이쪽에 있는 그러면 여기 다 걸터 앉을게요. 걸터 앉아주실래요?
가볼까?
51분입니다.
애들 어디 있어? 애들 기다리고 있어.
자, 좋습니다. 자, 카메라 바라보시고 우리 소지품 안 보이게.
왔는데 혹시 도착하셨을까요?
일단은 먼저 찍고 오시면 네, 같이 할게요. 자, 죄송한데 좀만 얼굴이라도 앞으로 좀만 내밀어 주실래요? 자, 감사합니다. 그대로. 자, 미소. 자, 하나, 둘. 한 번만 더. 하나, 둘. 이런 거 한번 해주세요. 이런 거. 아, 자, 그대로. 자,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계신가 봐요.